이 제목이나 이런 것들 생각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것도 쉽지 않고 생각하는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만들었으니까. 안녕하세요, Dino입니다. 오늘은 제가 챗GPT로 제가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GPT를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쓰실 거면 무료니까 챗GPT를 결제하는 게 유료지 여기서 이제 GPT를 쓰는 것들은 무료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실 거면은 제 걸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왼쪽 바에 보면은 GPT 탐색이라고 있고 거기 들어가시면 여기다가 Dino만 쳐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Dino 바이럴 제목 마스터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어떻게 쓰는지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건 근데 제가 처음부터 완전히 다 창작했다고는 볼 수 없어요. 제가 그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분 중에 담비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거는 그분이 어느 정도 만들었던 베이스를 제가 사용하다가 내가 조금 더 나의 입맛에 맞게 좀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든 거니까 저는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쓰실 거면 제 거 다운받아서 쓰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뭐 이렇게 쓰시면 돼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떠나는 여행 이런 식으로 치면 이렇게 뜹니다. 제가 태그 치는 것도 귀찮아하고 아예 태그까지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인스타 관련된 태그나 유튜브 관련된 태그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숫자를 비포함 바이럴, 숫자를 포함하지 않고, 그리고 이거는 숫자를 포함해서 나온 거 5개씩 만들었습니다. 이모티콘을 포함한 바이럴. 이 제목이나 이런 것들 생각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것도 쉽지 않고 생각하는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실 거면 해보세요. 나쁘지 않을 겁니다. 뭐 다른 걸로 해볼까요? 뭐 이번에는 뭐가 좋을까요? 어깨 운동, 강력한 어깨를 만들기, 최고의 운동 루틴 공개. 저런 단어들은 제가 넣지 않았죠. 저는 그냥 어깨 운동이란 단어만 넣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나옵니다. 어깨 운동 루틴 따라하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을 만들고 그 영상의 제목을 짓는 걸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반대로 쓰셔도 돼요. 내가 어떤 영상을 찍지? 내가 어떤 주제로 블로그를 쓰지? 내가 어떤 주제로 인스타에 올리지? 라고 하실 때 굳이 만들 거를 처음부터 막 고민하지 마시고 제목을 먼저 저렇게 한번 보세요. 제목을 먼저 보시면 영상을 만들거나 블로그를 만들거나 어떤 이런 크리에이터적인 활동을 할 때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태그도 있으니까 크게 태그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이게 인스타는 급하게 유튜브 따라 하면서 영상 기반으로 바꾸려고 하고 틱톡 따라 하면서만 바꾸려고 해도 어쨌든 사진에 기반으로 올리던 그런 플랫폼이다 보니까 태그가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도 텍스트가 중요하고 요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크게 태그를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태그를 어느 정도는 짜임새 있게 달아야 되니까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 전화 오네. 그렇구나. 잠깐 전화가 왔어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이걸 제목으로 한번 쳐볼게요. 유튜브 인스타 제목과 태그 한 번에 해결 가능. 유튜브 인스타 제목과 태그 한 번에 해결 가능. 3초 만에 제목 and 태그 생성 G의 힘. 유튜브 and 인스타 제목과 태그 1분 안에 완성하기. 아, 이거 좋은데? 근데 이거를 1분이라고 하지 않고 3초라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뒤로 5가지 제목 태그 한 방에 10초 안에 제목과 태그 완성하기. 한 번의 클릭으로 5개 제목과 태그 만들기. 좋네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거잖아요. 제가 이 다음 영상에는 여러분들이 또 직접 만들 수 있게끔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어쨌든 지금 챗GPT를 사용해서 이렇게 편하게 제목과 태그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 방법은 아니죠. 이건 제가 만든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 가지고 영상을 올려야겠네요. 지금까지 Dino였습니다.